오늘의 QT 말씀은 욥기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제목, 엘리후가 등장하여 욥의 말에 반박하다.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욥은 계속해서 자신의 결백과 무고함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마음으로도 부끄러운 일, 죄를 짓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지난날 모든 사람들을 귀하게 대하며 힘껏 도와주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금이나 정금에 소망을 두거나 재물을 자랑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욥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죄를 짓거나 사람을 미워한 적이 없습니다. 늘 하나님을 사랑하였고 이웃도 그렇게 해왔습니다. 욥은 자신이 무죄라고 당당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마치 법정에서 전능자께서 자신의 말을 판단해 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욥은 그동안 자신이 행한 모든 일에 대해 당당하게 나갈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이 계속해서 자신은 떳떳하다고 주장하자 결국 욥의 세 친구들은 욥에게 대꾸하기를 그만두었습니다. 그러나 람 족속의 부스사람 바라겔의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며 등장하는데 그 이유가 욥이하나님보다자기가의롭다고 주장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엘리후는 세 친구들에게도 화를 내었습니다. 그런 이유는 욥에게 제대로 답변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앞서 등장한 욥의 세 친구들보다 나이가 어렸는데 이제껏 참았나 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은 엘리후가 등장하다. 육 절부터 십이 절은 엘리후가 말을 시작하다. 일 절에 보면 욥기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는 엘리후의 연설로 되어 있습니다. 엘리후는 모두 네 번을 말하고 있고 욥의 대답은 없습니다. 엘리후의 등장은 지금까지 욥의 세 친구의 대화 내용을 극대화시켜 욥을 정죄하고 회개시키기 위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엘리후는 앞서 등장한 세 친구들과는 친구라고 할 수 없는 관계로 보입니다. 칠십인역본에서도 세 친구들로 읽고 있습니다. 욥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찾아본다면 욥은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온전한 행위를 의롭게 여기는 것에 있다고 평가하는데 이 점에서 엘리후가 등장합니다. 이 절에 보면 엘리후가 화를 내며 등장하는데 엘리후의 이름 뜻은 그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화를 내며 등장한 엘리후는 욥의 세 친구들이 욥에게 제대로 대응하지 못함이 있는데 엘리후의 분노를 가리켜 하나님의 일이 부당하게 처리되는 것에 대한 의로운 분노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사 절에 보면 엘리후가 그동안 발언하지 않았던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보다 나이가 작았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히브리 사회에서 젊은이는 자기 순서가 되면 그때 말하는 것이 질서에 부합된다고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엘리후는 상당히 예우를 갖추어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기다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엘리후가 분노를 터뜨린 것은 욥을 반박하는 의견이 더 이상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욥의 세 친구들의 발언을 지켜본 결과 욥과의 논쟁에서 세 친구들이 패배하였다는 것을 깨닫고 화를 낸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연장자가 아니라도 지혜로울 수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의 속에는 심령이 있고 전능자의 기운이 그 사람에게 총명을 주기 때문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연약한 인간에게 총명을 주시는 분은 바로 전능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엘리후는 이러한 통찰력을 연장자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어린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내려주신다고 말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이 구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욥의 세 친구들을 향한 엘리후의 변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엘리후는 그동안 세 친구들의 변론을 듣고 더 이상 욥을 설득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동안 귀를 기울이며 기다려왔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앞선 내용에서 욥이 지혜를 발견할 수 없다고 주장하였고 세 친구들 역시 여기에 대해서 침묵을 지켰습니다. 이렇게 보면 세 친구들은 욥의 발언에 동의하는 것으로 볼 수 있고 결국 욥을 인정하는 셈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욥을 반박하지 못하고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표현으로 쉽게 결론을 내리는 것에 대해서 이치에 어긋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욥의 친구들이 놀라서 당황했고 대답하지 못하였습니다. 이 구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엘리후가 혼자서 말하는 일종의 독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욥의 세 친구들과 욥과의 대화에서 세 친구들의 논쟁은 종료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엘리후가 이 대화 속에 끼어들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왔으나 이제는 입을 다물고 더 이상 기다리기 어렵다는 엘리후의 감정이 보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엘리후는 자신이 말하고 싶은 감정을 마치 봉해버린 포도주 가죽 부대가 터지는 것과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 보라라는 감탄사를 사용하여 상황의 급박성을 강조하는 반면 주의를 집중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구절에 가슴으로 번역된 말이 나오는데 십팔 절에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본래는 사람의 하복부, 배 또는 창자를 의미하는 단어로 한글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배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욥이 계속해서 자신은 떳떳하다고 주장하자 엘리후가 갑자기 등장하여 화를 냅니다. 그런 이유는 앞서 등장한 세 친구들이 욥을 설득하지 못하였고 욥도 자꾸만 죄가 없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욥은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고 욥의 죄로 인해 고통 중인 것은 아닙니다. 엘리후가 나이가 어리다고 참다가 이제야 등장해서 자기 할 말을 하지만 엘리후의 주장은 지극히 개인적인 것입니다. 엘리후 역시 욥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실제로 위로를 받아야 할 사람은 욥인데 친구들뿐만 아니라 욥의 아내 그리고 엘리후마저 욥에게 죄를 지적하고 몰아세우는 바람에 욥은 섭섭하기만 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많은 지식과 풍부한 감정으로 사람을 위로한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위로와 비교조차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두어야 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진정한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내 주변에 분명히 고난 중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로 위로하고 그분의 시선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기도하며 도와야겠습니다. 욥에게는 많은 친구가 있었지만 욥은 위로받기보다는 도리어 상처만 받았습니다. 정말 좋은 친구는 아픈 사람의 마음을 함께 나누는 것이며 힘들 때 함께 곁에서 묵묵히 있는 것이라고 봅니다. 내 주변에 정말 좋은 친구가 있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많은 친구가 있지만 그 가운데 언제나 나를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늘 기억해주는 참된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삶이 이어지더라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